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6년식 그랜저 HG 220 프리미엄 컬렉션입니다. 220은 뭐냐? 경유차라는 거죠. 경유차입니다. 자, 그랜저 제가 뭐 가스차, 휘발유차, 경유차 다양하게 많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거 구독 꼭 좀 눌러주셔가지고 알람 설정도 해놓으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매물 나오면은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경유차 연비가 좋죠. 라이트, 본네트, 범퍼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휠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아, 여기 뭐 살짝 뭐가 있는데? 좀 영상으로는 아마 안 비춰질 거예요. 뒤에 타이어 많이 살아있습니다. 휠도 깔끔하고요. 자, HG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저쪽에 뭐가 있어 지금. 확인해 볼게요. 다시. 뭐가 좀 있는데 뭐 그렇게 뭐 보기 흉할 정도는 아닙니다. 보기 흉할 정도는 아니고 좀 생활의 흔적 같은 도색이 조금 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내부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경유 프리미엄이라 웬만큼 옵션이 달려 있어요. 자, 이쪽에 열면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달려 있고요. 버튼 시동. 자, 그랜저 HG는 다 버튼 시동이죠. 룸미러 하이패스. 아, 엔진 소리 좋고. 자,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이쪽에 이제 경유 모던급은 열선밖에 없거든요. 자, 통풍도 달려 있고요. 열선도 있고 통풍 있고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보겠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 달려 있고, 자, 블랙박스도 있네요. 투채널 블랙박스도 있고. 키로수 14만 7,528km, 14만 킬로입니다. 14만 킬로 탄 경유차 치고는 소리도 적고 나쁘지 않네요. 아주 좋습니다. 신경 써요. 이걸 뭐 다시 하던지 해볼게요. 제가 다시 해볼게요. 뒷자리 열선 달려있고 뒷시트 굉장히 깨끗하고 넓습니다. 아, 역시 편하다. 아, 땀 흘리는 거 보여요? 타 저기 떠나게 안 가? 진짜 놀러도 안 다니고 맨날 집에서 뭐해요, 총각이 혼자?
야구는 씨. 자, 트렁크 굉장히 넓습니다. 아유, 비닐도 안 뜯었네. 아, 좋습니다. 경유차라 연비가 굉장히 좋죠. 얼마 전에 제가 경유차 우리 저기 지방에 계신 분한테 탁송으로 배달을 해드렸는데 너무너무 만족하고 계셔가지고 저랑 진짜 한 2, 3일에 한 번씩 통화하는 것 같아요. 그냥 전화하세요, 저한테. 요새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전지 확인하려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 뭐 궁금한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많은 관심과 사랑 너무 받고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6년식 그랜저 HG 경유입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모델이고요. 한 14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양쪽 통풍 열선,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등등 편의 옵션이 많이 달려있는 이 그랜저 HG를 제가 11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